오, creep 잘 퍼져. 오, 삼, 삼저글링. 그러면은 초반 이기지.
We require more minerals.
아, 이거 드론 좀 그냥 맨바닥에다 좀 지을 수 있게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Lurker. 삼 저글링, 삼 lurker. 그리고 상대가 골리앗이면 네 마리에서 다섯 마리까지 저글링을 늘려주고 가스. 만약에 마린이면 그냥 삼 럴, 삼 저글링, 삼 럴커로 버티고. 마린이죠? 그럼 대기 그냥. 아, 근데 저글링 못, 못 치네. 그러면 하나만 더 추가. 신전을 무조건 깨야 됩니다. 신전을 빨리. 최대한 빨리. 골리앗 나오네. 못 깨고 있잖아. 그러면 안 돼. 하나 더 추가. 가스보다 신전을 빨리 깨는 걸 목표로 봐야 돼. 돈 모아서 가스 가야지 이 생각하면 안 되고 신전을 빨리 깨야 됩니다. 상대방 한 턴 병력이 많아지면은 내가 그냥 밀리고 내가 여기서 신전 깨고 포토가 나왔을 때, 그래서 최대한 빨리 깨야 돼. 근데 지금 한 턴 병력이 살잖아. 이래버리면 이제 힘들어지지. 처음에 그냥 골리앗 나오면 바로 그냥 보지 말고 가스부터 늘려. 가스를. 저글링부터 늘려. 그 다음에 이제 히드라 준비.
히드라는 한 방에 다섯 마리 정도 뽑을 수 있게 이천 원을, 이천 원 가까이 모아줘. 여기서 가스 가야지 막 이 생각 안 돼요. 우리는 이제 전략이 뭐냐면 이 신전을 최대한 안 내주는 거야. 상대방은 가스를 못 가. 최대한 안 내줘서 가스를, 가스 차이를 벌리는 거야. 네. 이천 원 가까이 모였으니까 히드라 다섯, 레이스를 갔네. 그럼 퀸. 디바우러를 가면 좋은데 디바우러를 못 가는 상황이니까 히드라 하나 더. 퀸 준비합니다. 퀸. 포토 나오면 이거를 막아줘야 돼. 퀸. 그 다음에 다시 히드라. 탱크가 없을 때는 히드라만 가면 돼. 탱크가 쌓여있으면 저글링. 어디 신전이 안 터진다. 이제 포토 끼고 막아야 되는데 못 막으면 이제 난리 나는 거지. 럴커야 공격을 해라. 왜 일어나냐 자꾸.
상대가 지금 신전을 깨고 가스를 가도 가스 차이는 내가 더 많이 먹었을 거 아니야. 그걸 유리하게끔 이어가는 거지. 만약에 가스를 안 먹고 유닛을 갔으면 내가 밀리겠지? 그럼 이제 그거는 계속 버티면서 포토 끼고 싸우면서 버티면서 올라가는 거. 그리고 이제 올라가고 있잖아. 이러면 가디언. 상대가 탱크가 많아. 막 탱크가 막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이렇게 네 마리, 다섯 마리 이렇게 나와. 그러면 무조건 저글링을 많이 섞어줘야 돼요. 그리고 탱크가 별로 없어. 골리앗 마린. 그러면 히드라. 또 여기서 유닛이 또 쌓이겠지? 포토를 깨야 돼. 포토만 깨면 돼. 포토만. 제발. 포토 못 깼고. 상대는 지금 두 턴 병력이야. 내가 또 밀린다 이러면. 그럼 나 이제 밀려서 포토까지 내려올 때까지 가디언 한 줄을 채워줘야 돼. 그리고 상대가 골리앗만 뽑았을 땐 절대 퀸을 뽑으면 안 됩니다. 인스네 뿌리지도 못하고 그냥 죽어버려. 럴커가 자꾸 일어나. 박았으면 공격을 해야 될 거 아니냐. 히드라가 적은가? 어, 탱크 너무 많아. 그 한 줄 딱 찍고 그 다음에 히드라만 또 뽑을게요. 히드라 저글링. 왜냐면 이제 탱크가 좀 쌓였잖아. 한 턴 병력은 세 개밖에 안 나오는데 그래도 쌓였잖아. 그럼 이제 저글링을 좀 뽑아서 스플래시로 상대방을 잡는 방식을 좀 해줘야 돼. 아, 퀸. 퀸을 뽑지 말 걸 그랬네. 아, 최대한 버텨줘.
아직 히드라 좀 있으니까 저글링 먼저. 왜 히드라. 인스네 한 방도 못 그래. 퀸 뽑지 마 그냥. 아, 퀸 아닌 것 같아. 그 돈으로 가디언 두 마리 갔으면은 더 셌겠다.
Require more minerals.
신전 포토 끼고 싸운다는 생각하면 돼.
We require more minerals.
포토가 이제 때리잖아. 포토 딜이 좋으니까 포토 끼고 싸운다고 생각해서 막아주면 돼.
We require more minerals.
발키리까지 나왔네 상대는. 발키리 나오면 뭐? 디바 하나 뽑아줘라. 발키리에 투자한 비용이 디바보다 비싸. 근데 효율은 발키리보다 디바가 좋아. 공중을 상대할 때. 그렇기 때문에 디바오로 뽑는, 한 기 정도 뽑는 거. 그러니까 상대방이 지금 발키리 두 개나 섞었잖아. 그러면 나는 디바를 두, 두 개 섞어주면 돼. 신전은 아직 안 맞았네. 디바 둘 찍고, 레이스가 있기 때문에 세 마리까지 찍어도 되는데 일단 두 마리만. 이거 걷어내는 게 더 우선이니까. 이제 다시 저글링. 탱크가 적어. 저글링 가면 안 되겠다. 그냥 가디언 쌓아야 되겠다. 벙커 좋아. 가디언 이제 올라가죠?
좋아, ensnare 좋아. 발키리 오니까 ensnare를 제대로 뿌리네. Devourer 더. 지상, 그러니까 공중 발키리를 뽑으니까 지상한테 안 되잖아. 지금 병력이 안 쌓여. 상대방 병력이 안 쌓이면 럴커가 렉에 안 걸려. 고장이 안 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Devourer. 상대가 붐을 쓰더라도 이제 내 가디언이 한 턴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막을 수 있어요. 음, 붐 썼고 한 턴에 많이 나오잖아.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다섯 마리. 그럼 여기서 포토 끼고 싸우면서 막을 수 있다는 거야. 상대 일자로 내려오거든. 가디언이 그냥 퍼져갖고 때리면은 다 녹지. 아, 진짜 괜찮다 이거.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키포인트는 이거야. 상대방이 가스를 가도 내가 먼저 가스를 갔기 때문에 내가 앞서. 그러면 내가 먼저 가스를 가고도 내가 밀리지 않는 상황을 유지를 하잖아. 그러면 가스를 차이를 벌린 상태에서 내가 가디언을 쌓으면 더 빠르게 상대방보다 내가 병력이 더 빠르게 모여. 물론 가디언을 전환하는 그 시점에서는 굉장히 약해져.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때는 포토를 끼고 포토가 터지더라도 저글링 히드라 쌓아가면서 막으면 돼요. 지금 상대가 좀 약간 레이스를 가서 변칙이었는데 어쨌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